코스피 지수가 9거래일 만에 2600선 밑으로 주저앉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발표되면서 미국의 주요 지수가 하락한 영향인데요. 원달러 환율도 종가 기준 1,460원을 넘어섰습니다. 황현규 기자입니다.
코스피가 어제보다 88.97포인트 떨어진 2532선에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2600선이 깨진 건 9거래일 만입니다. 장 초반 1%대 하락으로 출발한 코스피는 점차 낙폭을 키우면서 3.39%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기업 대부분 주가가 떨어졌고 시총 1위 삼성전자는 3% 넘게 떨어지며 5만 5천 원 아래에서 장을 마쳤습니다. SK하이닉스는 4.5%, LG에너지솔루션은 4.9% 하락했습니다. 특히 외국인이 1조 5천억 원 이상을 순매도하며 지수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외국인 매도세는 관세와 관련한 트럼프 대통령 발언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And they get attacked. I'll always be with the British, okay?
지난밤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25% 관세를 다음 달 4일부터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ll always be with them. But they don't need help. You look at their incredible. So but we'll see if we can get it back, get a lot of it back.
중국엔 지난달 매겼던 10%의 추가 관세에 또 10%를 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We'll have to see. No, I'm not disappointed about anything. If anything, you would say that the group that we would.
이 발언으로 엔비디아를 포함한 미국의 반도체 대형 기술주가 폭락했고 다우존스, S&P 500, 나스닥 등 3대 미국 지수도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정책 불확실성을 우려한 투자 심리 위축은 우리나라 코스피에도 고스란히 반영됐습니다.
외국인은 글로벌 경기를 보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거든요. 외국인이 대규모 매도하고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는 1.9% 넘게 떨어졌고 일본 니케이 지수와 홍콩 H지수는 각각 2.8%, 3% 넘게 하락했습니다. 투자 심리 위축으로 안전자산인 달러로 수요가 몰리면서 오늘 원달러 환율은 20원 오른 1,463원에 마감했습니다. 주간 종가 기준으로 원달러 환율이 1,460원을 넘은 건 지난 4일 이후 처음입니다. KBS 뉴스 황현규입니다.